안녕하세요. 인포모아입니다. 혹시 새출발기금 탕감 기준과 비율을 제때 확인하지 못해 신청 기회를 놓치신 적 있으신가요? 저도 지인의 사례에서 준비 부족으로 신청이 지연되며 불필요한 연체이자와 압류 위험을 겪는 모습을 본 적이 있습니다. 이번 글에서는 이천이십오 년 기준 새출발기금 탕감 조건, 감면 비율, 실제 후기까지 꼼꼼히 정리하여 놓치면 큰 손실로 이어질 수 있는 핵심 정보를 알려드립니다. 제가 지인을 도우며 본 경험에 따르면 새출발기금은 단순히 채무를 줄여주는 제도가 아니라 인생을 다시 시작할 기회였습니다. 지인은 칠십 퍼센트의 감면을 통해 월 상환 부담을 절반 이하로 줄였고 일 년간 성실 상환 후 신용기록까지 회복할 수 있었습니다. 물론 초반에는 카드 한도 축소와 대출 제한이 있었지만 결과적으로 생활 안정과 사업 재기에 성공했습니다. 이 경험을 통해 새출발기금은 반드시 활용해야 하는 제도임을 확신하게 되었습니다. 새출발기금 탕감 기준과 비율은 대상자에게 가장 직접적인 채무 경감 효과를 줍니다. 원금 최대 구십 퍼센트 감면과 금리 인하는 놓치면 돌이킬 수 없는 손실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 철저한 서류 준비와 조기 신청은 필수이며 성실 상환을 통해 신용 회복까지 이어가는 것이 중요합니다. 신청을 망설이는 동안 연체와 압류 위험이 커질 수 있으니 반드시 지금 확인하고 준비하시길 권장드립니다.